한류가 전 세계를 강타하면서 재미있는 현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언어의 존댓말이 개념이 없던 외국인들이 점점 존댓말에 익숙해져 간다는 것인데요. 한국에 너무 익숙해져 반말은 기분 나쁘다는 외국인들이 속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라디오스타에 출연했던 줄리안, 처음에는 한국 동생들과 호칭 정리를 하며 형 말고 줄리안이 편하게 불러 말도 편하게 해라고 했었는데 자신에게 밥 먹었냐라던가 너무 말을 편하게 한다며 불편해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처럼 몇몇 한국 사람들이 외국인들을 보며 존댓말이 없는 나라니까 반말을 해도 되나 싶은 마음에 반말을 했다가 반대로 한국 문화에 너무 익숙해진 외국인들에게 질책을 맞는 모습이 흥미롭기만 한데요. 오늘은 이 존댓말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 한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이 엄청 늘어나고 있죠. 아무래도 세계로 번져가고 있는 한류 덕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요새는 코리안 드림이라는 말도 생기며 한국에 오는 외국인 노동자들의 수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을 울리게 만든 건 역시나 한국의 존댓말이 있는데요. 한글의 세종대왕이 백성들이 쉽게 쓸 수 있도록 만든 문자답게 배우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하지만 한국어를 배우면 배울수록 어렵다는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바로 한국의 문화가 담긴 존댓말들 때문인데요. 이를 잘 보여주는 사례가 있습니다. 보통 미국의 외교관들은 해외에 파견되기 전에 주재국 언어를 필수로 배워야 하는데요. 각 나라의 언어들은 난이도가 네 개로 나뉘어져 있죠. 스페인어, 이탈리아 등의 아홉 개 나라의 언어는 난이도 일로 육백에서 칠백오십 시간을 이수하면 됩니다. 그런데 한국어의 경우에는 무려 난이도가 사로 이백 시간을 이수해야 한다는데요. 여기에 막대한 공헌을 한 것이 바로 한국의 존댓말 체계입니다. 일본어에도 물론 존댓말과 비슷한 것이 있지만 한국처럼 직급, 계급, 나이에 따른 분으로 세세하게 나뉘지는 않죠. 사실 한국인들 어려워하는 것이 이 존말이 보니 외국인들에겐 얼마나 어려울까 싶은데요. 그런데 이런 존댓말을 마스터한 외국인들을 또 한 번 숨 넘어가게 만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아랫사람한테만 쓰는 존댓말이 있대요. 아니, 분명 존댓말은 나보다 윗사람에게만 쓰는 걸로 알고 마스터했다고 생각했는데 아랫사람에게만 쓰는 존댓말이 따로 있다고라며 그야말로 멘붕 현상을 겪게 되는 것이죠. 이 아랫사람에게만 쓰는 존댓말 때문에 비정상회담에 출연한 미국인 토도 혼란을 겪은 적이 있다고 합니다. 마크는 과거 부사장님 다음 주에 식사 같이 합시다 제안했다가 부사장님의 안색이 좋지 않게 변하는 걸 봤다고 하는데요. 부사장님은 마크에게 마크 존댓말 그렇게 쓰면 안 돼. 그건 아랫사람한테만 쓰는 존댓말이야 하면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처럼 존댓말과 반말 체계는 서양인들에게 혼란 그 자체로 다가오는데요. 이에 영국의 비비씨엔 한국 존댓말에 담긴 사회문화적 의미를 낱낱이 밝힌 특집 기사를 내기도 했습니다. 나이를 묻는 게 실례가 아닌 곳이라는 이 기사를 보면 외국인들이 한국의 존댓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는데요. 그 내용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영국인 조엘 베넷은 한국을 처음 방문했을 때 가장 처음으로 한 실수를 잊을 수 없다. 그의 첫 실수는 식당 주인에게 감사를 표했을 때였다. 식당 주인은 육십 대 여성이었고 베넷은 당시 스세 살이었는데 그가 건넨 말은 고마워했다. 심지어 자신이 예의 바르다고 뿌듯해하며 말이 다 지금 세 살이 된 베넷은 그때의 기억을 떠올리면 아찔하다 한다. 그는 thank you라는 말을 할 수 있는 방법이 한국에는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 Thank you는 thank you 한 있는 줄 알았어요 라고 말했다. 이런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은 한국만의 존댓말 문화 때문이다. 존댓말 체계는 한국인들이 상대방의 지위나 이 친밀감 수준을 항상 평가하고 있다는 것을 뜻한다. 이런 이유로 한국의 존댓말 체계는 한국어를 세계에서 가장 복잡한 언어로 만들었다. 이런 이유 때문에 한국에서는 만난 지 얼마 안 된 사람에게도 나이를 알려라는 요청을 한다. 서양에서는 이게 무례할 수 있겠지만 한국에서는 올바른 형태의 말투를 선택해야 하기 때문에 물어보는 것이. 한국에서는 단 일 년의 차이라도 사람들이 서로 말하는 방식에서부터 대하는 방식까지 모든 것을 좌우한다. 이처럼 한국에서의 나이는 단지 숫자로만 판가름나지 않는다. 한국 이 존댓말 체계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효연장자에 대한 예의사회 문화성리학 등 여러 가지 규범을 알아야 한다. 조선 왕조에 걸친 지난 오백 년간 한국의 사회 규범은 교였다는 페어팩스 있는 조지 메이슨 대학교 한국학센터 소장인 노영찬 종교학과 교수는 유교의 모든 것은 인간애와 예절 두 단어로 요약할 수 있다고 말했다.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식, 형제자매 사이 왕 등 지위가 높은 사람들을 존경으로 대해야 하고 그 덕에 상대적으로 낮은 계층에 있는 사람들은 보살핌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현대사회에서는 이런 정보들이 점점 가려이기 때문에 일단 나이가 많으면 더 높은 지위를 부여해주며 상대적 사람들은 보살핌을 받을 수 있도록 하였다. 존댓말의 체계는 여러 가지 스타일이 있지만 일상에서 쓰이는 대화는 두 가지 수준으로 나눌 수 있다. 바로 반말과 존댓말이 존댓말은 문장 끝에 요를 추가해 존중을 표현한다 하지만 무조건 끝에 요를 붙인다. 고다되는 것이 아니고 올바른 말투를 찾기 위해 굉장히 많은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이 존댓말을 잘못 사용하면 사람들 간의 갈등을 일으킬 수 있다. 최근 K-pop과 영화, 드라마 등 한류가 전 세계를 강타하면서 존댓말을 가르치기는 더 쉬워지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혼란스러워하는 경우가 많다고 한다.
그리고 존댓말과 반말의 올바른 사용을 위해서는 화자 간의 협의가 필요하다. 한국에서는 아무리 상대방이 나이가 많든 적든 처음에는 존댓말로 하는 것이 옳게 여겨지며 추후에는 상급자가 말을 놔도 되느냐고 협의를 한 후 말을 놓는다만 만약 협의하지 않고 다른 말투로 바꾼다면 사람들은 기분 상해하는 경우가 있다. 한국의 예의 표현에는 언어적 부분 외에도 비언어적 행동들도 중요하다. 영국 남자에 출연한 외국인 베넷은 한국에서 연장자들과 함께 술자리를 가질 때 올바른 행동에 대해 교훈을 받았다. 그 규칙들 또한 어렵다. 영상에 나온 바에 의하면 두 손을 사용해 술을 따라 존경의 표시를 비춰야 하고 술을 들이킬 때에도 연장자에게 머리를 돌려야 한다. 그리고 연장자의 잔이 오랫동안 비어 있으면 안 된다. 이쯤 되면 한국의 행동 규범을 배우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그리고 나이 차별이 심한 억압적인 것처럼 느껴질 수 있다. 하지만 모든 것이 그렇듯 이런 문화에도 명과 암이 뚜렷하다. 서양은 개인주의가 너무 심해 누군가가 나이가 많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누군가를 챙긴다는 개념이 생소하다. 하지만 한국은 봉사에 관해 아주 관대하다. 만약 자신의 인생에서 더 앞선 형이라면 나이가 어린 사람들을 보살피며 자기 자신도 나이가 많은 누군가에게 보살핌을 받는다. 한국에서는 주로 나이가 많은 사람 미저역 식사 비용을 지불하거나 전문적인 조언을 해주는 멘토 역할을 해주는 형식으로 나타난다. 하지만 이런 것이 문제가 되기도 하는데 한국 직장에서는 상사가 부하 직원을 괴롭히는 일도 빈번하게 일어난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갑질이라는 용어도 탄생했다. 그뿐만 아니라 한국은 오이시디 회원국 중 가장 큰 성별 임금 격차를 기록하고 있기도 하다. 이런 이유로 김경희 씨는 공자가 죽어야 이 나라가 산다라는 책을 내기도 해 화제가 되기도 했다. 하지만 사실 한국을 괴롭히는 건 유교 자체가 아니라 유교에 대한 이해 부족이다. 유교를 되살리면서 재해석해 현대사회에 맞게 만들어야 한다. 해당 기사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사실 현대를 살아가면서 한국의 유교 전통이 많이 남아있나라는 생각이 주로 들었었는데요. 식사를 할 때 연, 연장자가 먼저 식사를 시작할 때까지 기다린다. 어른을 보면 인사를 먼저 한다든지 굉장히 사소한 것들도 우리가 부모님이나 어른들을 향해 존경심을 표현하는 유교의 방식이어 그나 싶습니다. 괜히 한국이 동방의 의지국이라고 불린 게 아닐까 싶은데요. 이걸 답답해하는 사람들도 많지만 불필요한 부분은 제거하더라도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존경의 마음만큼은 유지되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